생방송 뱅!
뮤직
네, 이번에 뮤직뱅크로 컴백을 한
워너비어 스타! 안녕하세요, 아스트로입니다.
둘, 셋! 안녕하세요. 늘 푸른 소나무
분들 되게 오래간만에 뮤직뱅크를 찾아주셨는데요. 노래 제목처럼 진짜 너무나 좋은 거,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. 네, 곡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저 너무나 좋은 것.
너무나 좋은 것. 그러면 사랑스러운 소녀들의 노래 조금만 들어볼 수 있을까요?
5, 6, 7, 8, Oh baby.
와우, 너무나 좋은 거.
네, 아스트로 분들은 항상 밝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신곡도 아스트로만의 귀여운 모습을 볼 수 있을까요?
네, 물론이죠. 저희 신곡 숨가빠는요, 되게 밝고 그리고 중독되는 멜로디와 그리고 포인트적인 안무가 있으니까요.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립니다.
네, 올 여름을 책임질 시원한 사이다돌 아스트로의 노래를 안 들어볼 수 없겠죠?
네, 그러면 저희의 포인트 안무 두더지 춤 보여드리겠습니다. 5, 6, 7, 8. 야빠빠 빠라바빠 나빠빠 나를 바빠 야빠빠 빠라바빠.
네가 나의 끝판왕.
와, 와, 아스트로의 무대 빨리 보고 싶네요.
네, 저희 아스트로도 사랑스러운 소나무의 무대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두 팀의 컴백 무대 <laughs> 놓치지 마세요.
조금만
기다려.